안녕하십니까, 사금헌터스 단풍입니다. 오늘 또 여전히 물안개와 일반 안개가 많이 섞여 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아침이라. 그래도 아침 풍경은 좋지요. 저희 사금헌터스 카페 드레지 만들기 명인이신 대천사님께서 만드신 드레지를 제가 어제 인수받아서 한번 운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은 뭐 말할 게 없겠죠. 1.5인치고요. 뭐 해봐야겠죠, 일단은. 그죠? 화이팅 해봅시다. 화이팅! 그리고 드레지를 보시면 어떻게 이해를 하시냐면요, 보통 같은 거리를 걸어가는 사람은 수동, 자전거 타고 가는 사람은 반자동, 이거는 자동이니까 자동차를 타고 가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요즘에 반자동 석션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것보다는 조금 더 편리한 자동으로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에 이제 연료 소모도 있고 소음도 있고 그런 걸 생각하셔야죠. 아셨죠? 자, 보이시죠? 여기는 그러니까 드레지를 운용할 때는 이렇게 토사가 많은 곳, 자갈, 사람 손으로는 도저히 힘들다, 이런 곳을 공략하는 거예요. 다른 데 하면 괜히 기름 낭비입니다. 아셨죠? 그리고 주변에 민가 같은 게 없어야겠죠. 소음 피해가 있으니까요. 물론 빌지 드레지는 소음이 없긴 한데 조금 고가라서. 그죠? 자, 저기서 누구미가 드레지로, 별로 안 좋은 것 같은 드레지로 열심히 푸고 있습니다. 오, 배수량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빨리는 건 잘 모르겠고 일단 엄청 시끄러워요.
오늘은 여기까지 놀다 갑니다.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고 있고요. 저거는 오늘 장비 테스트는 대박 성공입니다. 아주 잘 됩니다. 끝. 집에 가서 결과는 보여드릴게요. 미세 잔뜩입니다. 보이나요? 오늘 잡은 드레지로 잡은 미세 양이 와, 생각보다 많은가 봐요. 1g이 넘습니다. 성공입니다.